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중구 신당동 토지 열세 평형 주택 경매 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 타경 일일삼삼일오 번입니다. 감정가는 사억 천이백삼십삼만 원이며 토지면적 열세 평형에 건물면적은 열한 평으로 일 차 낙찰됐으나 대금 미납으로 이 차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 가격인 삼 차 최저가는 이억 육천삼백팔십구만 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오천이백칠십팔만 원이며 삼 차 입찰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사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서울 중구 신당동 주택 경매물건은 오 호선과 육 호선 청구역 이백칠십 미터로 이 호선, 삼 호선, 사 호선 생활권으로 신당동 주민센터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중구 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중구 신당동 매물은 토지면적 열세 평형에 건물면적은 열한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이월 기준으로 사억 천이백삼십삼만 원이며 일 차 낙찰되었으나 대금 미납으로 진행된 사건에서 이 회 유찰되었습니다. 근본 차수는 감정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 가격인 이억 육천삼백팔십구만 원 최저가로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사일에 삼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이십 퍼센트인 오천이백칠십팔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지구단위계획구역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사백육십팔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이하로 체크되어 있으나 지자체 조례 및 인근 개발 현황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천구백육십육 년 칠월에 사용승인된 연화조 구조의 단층주택입니다. 공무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의 부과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감정평가서 사진상 내부 공사 중인 듯하니 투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육 년 사월 십사일에 설정된 신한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칠천삼백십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사억 천팔백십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이며 낙찰 후 대금 미납으로 인해 매수, 매수 신청 보증금은 최저가 이십 퍼센트인 점 투자 시 참고하시 바랍니다. 현황 조사 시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예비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중구 신당동 주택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중구 신당동 인근 단독 다가구주택 등의 최근 매매 내역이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중구 신당동 인근 단독 다가구주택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중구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세를 살펴보면 중구 주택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팔십칠 퍼센트, 매각률 삼십삼 퍼센트에 경쟁률은 일 점 삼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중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중구 신당동 토지 열세 평형 주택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